또 뜸부기야? 뻐꾸기가 아니고?
네.
인병은 맨날 뜸부기만 나오냐? 뻐꾸기는 안 나와?
그래서 나도 잘 모르겠다.
뻐꾸기, 뻐꾸기는 안 나와? 근데 뭘 또 잘하는 척 고개를 샬랑샬랑 하면서 개똥 같은 소리만 하고 있네. 아이고, 뭐 고개를 이렇게 샬랑샬랑 젖으면서 뭐.
아니 그렇게 해서 추임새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인간아.
인간이라니, 일로 와. 씨.
이게 인간이지 그럼 뭐냐.
누구한테 인간이라고 그래? 어? 어? 어?
사람이 있어요.
어? 아니, 그 뜸부기가 뻐, 뻐, 뻐꾸기도 나오고 그래야지. 뜸북뜸북 해서 뭐 잘 아는 것처럼.
뻐꾸기 안 나와. 아, 뻐꾹 뻐꾹
그래! 뻐꾸기만 안 나오냐? 뻐꾸기도 나와야 맞지? 우리 오빠 말 타고 장에 가시면, 그 다음 뭐야?
맞아요. 몰라 나도.
그 다음에 오빠 말 타고 장에 가시면 뭐 사와? 뭐 사와 장에서?
몰라. 몰라 나도.
아, 장에서 뭐 사오잖아.
무서워 그냥 그냥 수박 싸운다 그래라 여름이니까. <laughs>
<laughs> 아,
여름이니까 수박 싸운다 그래.
아유, 미안해. 아유, 그 가사가 있네. 여러분, 이게 수박 사온.